솔직히 근데 말해봐. 지금 이 자리에 김우민 씨가 앉아있어. 그래도 그게 더 행복했겠지.
진짜 못해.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제가 알아서 볼게요.
티 같은 건 안 보세요? 그냥 바지 보시러 오신 거죠?
다 옛날식이야. 나 어릴 때 그렇게 막 세련돼 보이지도 않는데.
별로예요?
옷 센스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줄 수 있어요?
커피요?
돈 좀 드릴 수 있어요?
돈이요?
응.
제가 돈이 없는데.
새 상품은 없어요?
네, 새 상품은 저희가 없어요.
기피된 거를 가져갈 순 없잖아요.
성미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아, 너무 이쁘게 생겼어.
아, 말 편하게 동갑이야.
너무 이쁘게 생겼어.
어? 반가워. <laughs> 밥 먹었어, 밥?
그냥 빵 먹었어.
빵. 기왕 온 김에 내가 밥을 해줄게.
응?
가자.
아니, 밥을 진짜 해준다.
<laughs>
응.
오뎅 먹을래?
그래. 어, 맛있겠다.
응.
아, 뜨거워. 응.
너 화장 되게 잘한다.
나 그런 처음 들어봐.
응? 잘하는데 왜? 맛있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이 너무 다 많다.
그래? 나도 먹어. 응, 마음껏 사, 마음껏.
국물 케이크. 아, 손 떨려.
응.
성격 좋아해?
응.
어, 나랑 똑같.
잘 맞네.
옛날 과자.
예나가 좋아해?
옛날 과자 좋아하긴 해.
야, 우리 예나가 사자.
그래.
나도 좋아하거든.
약간은?
좋아해. 아, 나 이게 할라 했는데.
어, 어떻게 내 취향을 그렇게 딱.
아, 우리 잘 맞네. 나 올 줄 몰랐지.
알았겠어.
<laughs> 성격 근데 되게 나랑 잘 맞는다. 너 좀 나랑 비슷한 것 같아.
어.
<laughs> 귤 먹을래? 한라봉 먹을래?
아니, 하려고.
아, 오늘이 날이야.
아, 그래.
자주 명품을 사는 거야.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아, 손 떨려.
그거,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내가?
가자.
음.
오, 딱 좋다.
아담해.
오, 인형도 많고. 이름 뭐랬지?
모찌. 모찌, 안녕.
야, 근데 너 진짜 평소에 너 뭐 잘 못 먹고 다니는구나.
나?
이거 봐. 지금 이거밖에 없으면 그냥 너 진짜 인스턴트밖에 안 먹겠네?
어, 그래서 살쪘어.
아, 야, 야, 네가 살쪘으면 난 큰일 났다. 내가 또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지.
뭐? 뭐야?
짜잔. 짠. 이거 뭔지 알아?
아, 인덕션?
이건데, 오!
잘 쓸게, 이쁘게. 아, 이런 거.
예쁘게보다 좀 네가 배부르게 썼으면 좋겠어.
어때? 응.
딱 좋아. 아, 야, 마침 여기 있던 것처럼 딱 있네.
뭐야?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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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돼, 돼, 돼. 오. 아, 맞다. 일단 이거부터 하자.
이게 뭔데?
내가 너랑 <laughs> 수면 바지 입으려고.
어, 나 빨간색이야?
괜찮아?
완전 내 스타일.
응. <laughs> 아.
특히 하트.
어머.
매출. <laughs> 안 돼, 그 막 떨어진 거 먹고 그러면.
사실 나 김치찌개 지금 처음이야. 아니, 걱정하지 마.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나 요리 나쁘지 않긴 해.
된장찌개는 끓여봤어?
걱정하지 마. 내가 맛있게 해줄게. 야, 김치 어디서 났어?
인터넷으로 샀지.
어, 맛있겠는데?
나 참기름 좀 이런 거 많이 붓는데? 괜찮아?
어, 좋아. 나 그런 거 좋아해.
나 벌써 군침 돌아 막.
자, 저게 된 거 같지 않아? 야, 좀 있어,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그래도 좀 있어 보여.
응.
파랑 이런 거 들어가서.
딱 좋아.
어, 맞아?
응. 너 이제 먹으면 깜짝 놀란다, 내가.
깜짝 안 놀라게만 해봐.
예, 놀라셨으면 해.
알았어.
응? <laughs> 너랑 되게 나랑 잘 맞는다.
응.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 우리 <laughs> 그러니까, 어.
몇 년 지기 친구 같아. 아, 맛있겠다.
좋았어. 야, 나름 우리
완전 진수성찬인데?
그래.
아싸, 맛있겠다.
잘 먹을게.
나 잘 먹을게. 너가 만들었잖아. 음!
맛있는데?
생각보다 맛있네.
생각을 어떻게 했길래? 네. <laughs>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음. 나? 나 혼자. 진짜 갓난애기 있었던 데 있다가 5살 때 옮겨져서 고3 때까지 거기서 살고 고3 하고 졸업하고 나갔지. 난 기억도 안 나, 부모님의 얼굴이. 아예.
근데 나도 뭔지 알겠는 게 뭐냐면 나도 사실 아빠에 대한 그림이 없었거든.
음.
왜냐면 아빠라는 존재가 어떤 느낌인지도 모르고 난 태어났을 때부터 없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너 요즘 누구누구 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맞아. 제일 싫어해, 나.
대답하는 것도 싫은데 대답한 다음에 그 분위기가 너무 싫어.
응. 뭐지, 이 분위기는?
뭔지 알아. 아, 그래? 아, 미안.
미안.
네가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뭔가 내가 막 이런 느낌까지 아니어도 뭔지 알지? 오히려 이렇게 살다 보면은 나 자신은 밝게 사는데 오히려 주위에서 내 눈치 보고 난 그게 너무 싫었어.
응, 맞아. 응.
살면서 가장 서러웠던 점.
서러웠던 게 돈 때문이지. 돈 때문에도 그렇고, 가족 때문에도 그렇고. 나랑 같이 살았던 애들. 근데 그 애들은 막 부모님 찾고 이랬거든.
아, 진짜?
응. 근데 난 외동이야. 혼자야, 완전. 아예. 그래서 더 슬퍼.
그러겠네.
나도 이런 날이 오겠지. 꽃길을 걷는 날.
<laughs> 내가 장담하는데 진짜 온다. 네가 목표만 확실히 갖고 마음 먹고 살잖아? 진짜 와. 가수가 된 다음에 계획 세웠어. 내가 30살쯤에는 뭘 하고 막 40살에는 뭘 한 다음에 이렇게 살아야지?
음.
맨날 이렇게 인생을 세워놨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살아야 내가 지금 이 다음에 뭘 해야 될지를 알더라고. 지금 당장 그냥 사는데 급급하면 다음 일이 안 되더라고. 넌 잘 될 거야.
너 좋은 말 많이 해준다.
아, 친구지. 우리는 그냥 프렌드야.
응,
나 가기 전에 이메일 남겨, 알았지?
응,
응, 내 휴대폰이 없어 그런데 이메일 남겨.
응.
저녁 끝나고 들어와도 얘가 막 해! 반겨주겠네.
응. 그건 근데 말을 못 하잖아.
다행이네.
나 뭔가 그 하루의 일과를 누군가랑 막 얘기하고 싶은데 뭐 이런 점은 힘들었다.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알았어.
야, 이메일 해, 임마. 아, 내가 진짜 주고 갈게. 아. 솔직히 근데 말해봐. 남자가 없었으면 했지.
응?
<laughs> 이제 지금 이 자리에 김우빈 씨가 앉아있어.
아, 말 절대 못해. 진짜 못해.
그래도 그게 더 행복했겠지. <laughs> 야.
아니야, 근데 네가 더 좋아.
<laughs> 야, 그래도 내가 김우빈 씨는 너에게 이메일을 주고 가지 않아.
맞아, 맞아.
그치? 그리고 김우빈 씨는 요리를 못 할 거야.
생각도 못할 거야, 그냥.
그치?
요리? 응.
잘하시려나? 아니야, 그런 남자가 요리까지 잘해봐. 어머야, sweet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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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서 얘.
<laughs> 다 먹었네?
응.
일단 그럼 치우고 과일을 먹자. 네가 비타민 섭취를 해야 돼.
응, 맞아. 설거지 내가 해도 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했으면 끝까지 가야지.
어, 고마워.
아, 아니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다행이다. 명품이라서 그래.
야! 잘했다. 넌 잘 될 거야.
잘 되겠지? 근데 내 목표를 빨리 세워야겠어.
지금도 늦지 않았어. 우리는 젊어, 아직.
그치, 22살이니까 아직.
그래, 22살인데 뭐. 옷집에서 일하고 그러면은 발 아프고 이러진 않아?
아킬레스건 다 붓고, 그래서 막,
그래서 그런데 내가 준비한 게 있어. <laughs> 너를 위한 신발.
뭔데? 뭐야? 짠.
아, 신발 완전, 완전 귀여워.
<laughs> 이게 수분크림.
나 수분크림 없는 거 어떻게 알았대?
그다음에 이게 화장품. 짜잔 짠.
아, 이렇게 크게까지는 안 해줘도 돼.
잘 쓰고. 야, 뭘 커. 야, 그래 기왕 오는데 손이 바리바리 싸고 좋잖아.
고마워. 이건 이쁘게 신고 이건 이쁘게 할게.
그래, 그래. 아, 근데 진짜 갑자기 나타나는 너무 금방 <laughs> 친해져가지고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닌 것 같아.
너무 그러니까 그냥 몇 년지기 친구. 아, 근데 힘이 돼주는 말 많이 해줘서 고맙고, 그다음에 갑자기 나타나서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너무 너무 너무. 난 이렇게 근데 좀 갑자기 나타나는 거 좋아하거든. 혼자 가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 성미야 하고 막 부르고 막 옆에서 같이 얘기하고 가면 얼마나 좋아. 맨날 혼자 가는 길인데.
아, 내가 뭐가 갈라니까 되게 아쉽다 또.
가지마. 아쉽지. 자고 가는 것도. 잘게. 막 이상한 거 주는 거 아니지?
막 그거 없는 거 주고.
<laughs> 맞아.
근데 진짜 종종 힘들면 남겨. 나도 자주 볼 순 없지만.
이제 시작.
그래. 할게.
잘강. 수고했다.
할게.
잘강.
바이.
띵고.